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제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옆에 있는 BMW 1 시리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BMW는 1 시리즈, 3 시리즈, 5 시리즈, 6 시리즈, 7 시리즈 이렇게 숫자별로 쭉 올라가는데요. 118D라는 모델입니다. D자가 붙으면 디젤을 의미하죠. 어반팩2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118D 모델 중에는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행거리가 11만 9천 킬로 주행했고요. 2013년 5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판매되는 금액은 950만 원이고 사고가 좀 있습니다. 트렁크랑 리어 패널이 교체가 됐고요. 외판 부위는 휀다나 도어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옆에 성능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게 2018년도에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판매했던 차량이 다시 저에게 돌아왔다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때 제가 판매했을 당시에도 렌트 이력이 있었는데 주행거리가 짧았고 옵션이 많은 차량이라서 장기 렌트 차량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참고해서 구입을 결정하시면 되고요. 이번 118D는 장점이 좀 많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 후륜구동 기반으로 한 스포츠성이 강한 그런 재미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차가 작지만 굉장히 잘 달립니다. 마력이 140마력이 넘는 차량이고요. 토크가 38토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디젤 연료로 해서 달리기 성능, 또 운전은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는 차량이다. 그러면 연비는 어떻게 되느냐? BMW가 연비 하나는 잘 뽑죠. 복합 연비가 18.7km고요. 보통 시내 주행은 한 그보다 약간 작게 나오는데 고속 주행에서 20km가 4분이 넘어갈 겁니다. 고속도로에서 연비 운전 딱 마음 먹고 하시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23km 정도가 나온다니까 연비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수입차들은
대부분 이제 전륜구동으로 만드는 추세인데 이번 118D는 후륜구동임을 강조드립니다. 자, 이번 차량도 하체 점검과 소모품 상태를 확인해 볼 건데요. 전차주님께서 차량 관리를 굉장히 잘 해놓으셨습니다. 정말 차량 하나하나를 세심하게 관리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돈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다음에 구입하시는 분은 큰 돈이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하체 점검과 소음 상태 영상 바로 보시죠. 번호 좋죠. 35에 7775. 뒤쪽에 사고가 있었다 그랬죠?
보시면 리어 패널이 이렇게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 범퍼도 교체가 되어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뼈대고요. 뒤에 판때기 하나를 교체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안쪽에는 깊숙이 들어온 흔적이 없습니다. 여기가 머플러 끝단이고요. 안쪽까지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뒤에 있는 판 하나를 교체하셨고, 교체도 비싸게 나온 이유가 BMW 센터에서 교체를 하셨습니다. 센터에서 교체한 차량들은 마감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스판 용접도 다 살려서 교체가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게 교체가 됐다 보시면 되고요. 자, 뒤에 타이어는 한 70%, 80%까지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자, 쇼바 터진 데 없고 깔끔합니다. 그죠? 조인트 터진 데 없고 드라이브 샤프트에 누유 없습니다. 자, 미션인데 미션 오일 쪽에도 지금 누유가 없죠. 이 밑에 언더커버가 젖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미션 오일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연료 필터가 여기 숨어 있네요. 자, 연료 필터는 나중에 센터에 가셔서 교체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디젤은 연료 필터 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죠. 자, 앞쪽 타이어는 한 50% 전후로 남은 것 같고요. 조인트나 쇼바, 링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 브레이크 패드 양도 많이 남아 있네요. 자, 118D 엔진룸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엔진 오일 관리가 충분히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엔진을 둘러져 있는 로칸 카바도 지금 누유가 없네요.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벨트 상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벨트도 지금 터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나머지 generator 괜찮고 전반적으로 누유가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부동액도 굉장히 색깔이 좋죠. 부동액 양 충분하고 색깔이 너무 좋네요. 커버를 뜯으면 이 안쪽에 에어클리너가 있죠. 에어클리너 상태 보니까 엔진을 교체하신 지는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자, 엔진 주변으로는 누유가 없는데 여기 약간 비치는 부분이 있죠. 이게 엔진 오일 필터입니다. 오일 필터를 교체하면 약간 묻어나오는 정도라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래쪽 커버 깨끗하고요. 차량 전반적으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전차주분께 들었던 내용처럼 타이어나 소모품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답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118D 외관 상태를 우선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전방 센서가 있죠. 그러니까 어반팩2에 들어가는 추가 옵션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스포츠 범퍼가 아마 일반 어반팩2에는 안 들어갈 겁니다. 근데 이게 아마 교체로 된 건지 아니면 나올 때부터 스포츠 팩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스포츠 팩 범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는 BMW 들어가는 순정 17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118D에는 이 휠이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옆에 엠블럼에 어반이라고 적혀 있죠. 자, 외관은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보셨던 것처럼 2013년에 10만 킬로가 넘는 차량이지만 깔끔 그 자체입니다. 자, 트렁크가 좀 특이하게 열리는데요. 이렇게 눌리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죠?
해치백 스타일이라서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반적으로 요 정도 크기 되는 세단형에는 짐을 많이 못 실는데요. 자, 118D에는 넓은 트렁크 공간이 있고요. 자, 트렁크 하단부에는 배터리가 뒤쪽에 있네요. 자, 뒤에 사고 흔적 없고요. 침수 흔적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제가 옵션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실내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마감재 자체가 뭐 해진 건 거의 없고요. 옆쪽에 약간의 마모가 좀 있지만 뭐 터지거나 째지진 않았습니다. 약간 까짐이 있네요. 시트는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11만 8,994km 주행했고요. 이분이 내비게이션을 따로 매립을 해두었는데 어반 팩2가 아니면 이 정도 넓은 사이즈의 내비게이션 자리는 확보가 안 됩니다. 또 다른 점이 밑에 있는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됩니다. 자, 옆에 조그 다이얼로 맵을 눌리시면 이렇게 내비가 됩니다. 후방 카메라가 약간 어둡죠. 요거는 복원을 해서 원래대로 돌려드릴게요. 자, 위쪽에 있는 ECM 룸미러 되어 있고요. 선루프는 뒤쪽에서 제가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자, BMW의 시그니처죠. 이렇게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이 없네요. 그죠? 크루즈 컨트롤 없이 limit만, 속도 제한만 걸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옆에 버튼 시동 스타트 되어 있고요. 디젤이라서 시동이 꺼졌다 켜지는 ISG, 그러니까 공회전 방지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창문에는 하이패스가 붙어져 있고요. 전면에 썬팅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가볼게요. 자, 뒷좌석은 약간 좁은 느낌인데 관리 상태는 좋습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위쪽에 보시면 머리를 넣을 수 있는 헤드룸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 탔는데 무릎 공간은 주먹 한 개 정도가 들어가는 것 같고요. 제가 편안하게 누웠을 때 머리는 전혀 닿이지 않습니다. 근데 약 한 2, 3cm 밖에 안 났는데 뭐 일반 사람들이 타시기에는 그렇게 좁은 느낌은 아닙니다. 충분히 뒷좌석에 사람을 태우고 다닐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와서 이렇게 보시면 6대4 분할 시트가 됩니다. 뒤쪽에 이렇게 돼 있죠. 위에 선반은 다 걷어낼 수 있으니까 넓은 짐이나 높은 짐도 충분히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뒤에 있는 사부분도 접을 수 있습니다. 자, 썬루프는 작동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열고 닫히는데 무리 없고 전반적으로 마감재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죠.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앞쪽을 보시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차주님께서는 연비가 굉장히 좋다고 하셔서 스포츠 모드로만 주행을 하셨다고 하네요. 그 정도로 스포츠한 주행을 즐기시더라도 다른 차보다 연비가 충분히 잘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만큼 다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안전의 BMW죠.
측면 커튼 에어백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옵션 설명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18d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깔끔하게 정비가 잘 된 차량이고요. 누유 걱정 없이 타셔도 충분히 괜찮은 차량입니다. BMW 엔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N47 엔진이 들어갔는데 우리가 잘 아는 510D에도 들어가고 BMW 두루두루 많이 사용하는 2.0L 엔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출력과 연비가 충분히 좋은 차량인데 크기가 작은 118D에 들어가니까 더 성능을 좋게 발휘를 하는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후륜구동 기반의 차량이라서 운전하는 재미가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혼자 출퇴근하시는 남성분의 여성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린이들의 통학용이나 아니면 아이들 태우고 어디 나들이용이나 근거리 생활권용에 사용하시는 주부님들 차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선 BMW가 빡 박혀 있으면 어디 가서 기죽지는 않으니까요. 또 2013년도에 950만 원이라고 믿기지 않는 외관의 디자인과 옵션 보시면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전차주분님께서 80만 원을 주고 새롭게 디자인된 BMW 키도 이렇게 두 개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수입차를 구입하신 분들에게는 돈을 아낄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하나에 30만 원, 하나에 40만 원 정도 하네요. 굉장히 비싼 키가 장착되어 있고요. 제가 2018년도에 판매할 때는 내비게이션이 없었습니다. 근데 120만 원 주고 내비게이션까지 매립을 해뒀고 타이어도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정비를 잘 해둔 차량이라서 안심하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차파는 최부장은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고요. 이 차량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 이번 차량 괜찮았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